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입니다. 짧은 한 절이죠. 예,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함께 우리 찾으셔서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살짝 섞어 넣으니, 넣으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되게 재밌게 돼 있어요. 살짝 섞어 넣었다. 이렇게 표현을 굉장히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나오고 또 같은 비유가 거의 이제 비슷하게 같게 돼 있는 문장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실은 천국의 비유에 어제 나눴던 그 겨자씨 비유에 함께 연결되어서 이렇게 한 단락으로 실은 되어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같은 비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이 겨자씨 비유와 이 누룩의 비유가 같은 이제 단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내용은 아니지만 근본적으로 어떤 의미를 좀 가지고 있냐면, 겨자씨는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가장 작은 씨앗으로 여겨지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가장 크게 된다는 의미에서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그 의미를 얘기해 주고 있고, 또 말씀의 능력도 가장 작게 보이지만 때로는 하나의 말씀 같지만 그러나 그것이 놀랍게 역사된다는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이 말씀은 그 일 점 일획이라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그 점에 해당되는 게 있다면 바로 이 겨자씨처럼 정말 탁 찍으면 하나 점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것이 그 작은 것이라도 결국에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온전하게 성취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나 또 마찬가지로 누룩은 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겨자씨는 아주 작고 하찮은 것이라면 누룩은 어떤 것이겠어요? 누룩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실은 부정적인 요소예요. 구약에 있어서, 레위기에 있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데 있어서 누룩은 마치 제거돼야 될 요소죠. 실은 유월절이 오게 되면 유월절 전날 또 그 전주에 유대인들은 온 집안의 집안을 대청소를 하거든요. 대청소를 하는 이유는 하나인데요. 혹 집안에 실수로 누룩이 어디에 떨어져 있을까 봐.
온 집안을 탈탈탈 털어가지고 청소를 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집안 안에 누룩이 하나라도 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온 집안을 대청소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맞이하는 거예요, 유월절을요. 그런 걸 보면은 누룩은 유대인들에게 부정적인 요소죠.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은 천국을 그 부정적인 것을 가지고 말씀을 하세요. 가장 작고 소홀한 것을 가지고 천국의 말씀을 하시고 또 부정적으로 보이는 요소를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천국은 이 땅의 관점 또는 사람의 관점, 이 세상의 관점, 물질적인 관점이 아니라 온전히 영적인 관점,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다 라는 사실을 이 겨자씨와 누룩이 하나의 이제 마치 커플이 돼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적으로는 천국은 여자가 등장을 하죠. 이 여자도 어, 구약적인 의미에 있어서는 어, 실은 남성에 비해서 부정적인 요소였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어, 아주 가루를 가지고 어, 어, 서, 어, 거기다 누룩을 넣는다고 했으니까 더 부정적인 요소가 되겠죠. 또 가루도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가루도 굉장히 흐트러져 있고 그리고 작은 요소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근데 그 안에 놀랍게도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작고 부정적이고 하잘것없는 것 안에 천국의 비밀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당시에 그 회중들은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 신선하기도 했지만 놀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찮고 부정적이고 작은 것을 하나님의 나라, 유대인들이 궁극적으로 바라는 엄청 놀라운 그런, 그런 하나님의 왕국의 그 모델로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신선한 걸 뛰어넘어서 충격적이었을 수 있는 것이죠. 가루 서말에 대해서는 굉장히 제가 이걸 말씀을 보면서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가루 서말에 있어서 이 우리 새번역 성경에서는 누가복음에서 가루 서말을 어, 이십이 리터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보는 이제 이에스비 성경에서는 이 가루 서말을 삼십구 리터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가지고 또 엔아이브이 성경을 봤더니 엔아이브이는 이십칠 킬로그램이라고 또 <laughs> 소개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새 스아이지만 그 단위의 기준들이 고대 시대의 기준이니까 아주 명확하지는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성경마다 어, 보여주는 기준이 달라요. 그런데 이 그것이 이십이 리터이든 삼십구 리터이든 또는 이십칠 킬로그램이든 이 서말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한 백 명분의 양이라는 거예요.
그 가루 서말에다가 누룩을 넣어서 부풀게 해서 이제 음식을 이제 만들면 백 명 정도가 먹을 수 있는 양이다, 이렇게 표현을 대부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천국은 여자는 한 사람이잖아요. 한 사람이 어, 되게 어, 작아 보이고 그리고 또 어, 대단해 보이지 않는 가루 서말에 그 다음에 이제 부정적이까지 보이지, 보이는 누룩을 넣어서 발효를 시키니까 백 명분의 어, 그 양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것도 실은 앞에 나와 있는 천국의 비유 가운데 작은 것이 극대화되는 것, 때로는 또 아주 어, 어, 보잘것없는 것이 아주 영광스럽게 되는 것, 그것이 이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 이 땅의 교회를 사용하시는 것, 또 이 땅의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한 사람 사용하시는 것이 실은 마치 이 작은 것이 극대화되고 때로는 보잘것없고 부정적인 것이 영광스럽게 되는 것과 관계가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놀랍게도 아주 미련한 자들을 택해서 지혜로운 사람들이 부끄럽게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무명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들을 택해서 유명하고 강하고 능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 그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고 보면 동일하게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그 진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천국의 진리가, 아, 그렇게 하나님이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참여시키시고 그 열매를, 열매를 맺히시는 것이구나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우리 안에 이 어떤 어, 누룩과 같은 것이 들어갔을 때, 또 이 가루 안에 누룩과 같은 것이 들어갔을 때 그것이 어, 백 명이 어, 나눌 수 있는 놀라운 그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전에 있던 씨가 겨자씨 또는 땅에 뿌려진 씨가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말씀인 것처럼 누룩도 동일하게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에 부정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그것이 역, 어, 연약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일 때는 그것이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고 변화를 나타낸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누룩의 특징은 이 가루 속에 누룩을 넣었다고 해서 누룩이 눈에 띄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룩을 넣었을 때 그것은 이제 이스트죠. 이스트를 넣었을 때 그 자체가 보이지 않아요. 근데 보이지 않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누룩이 가루 서말 전체의 변화를 일으키고 마침내 가루 서말 전체가 완전히 변화를 일으킬 때까지 누룩은 계속 뭔가 역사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엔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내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만약에 어떤 사람의 심령 가운데 누룩처럼 제대로 만약에 들어간다면, 여기서 표현은 어, 숨겨진다는 표현도 가지고 있어요. 감춘다라고 하는 표현도 가지고 있고, 갖다 넣는다고 하는 표현은 숨겨놓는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에 숨겨지죠. 겉으로 드러나지 않죠. 처음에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했을 때에는 우리의 생각과 그다음 더 깊이 우리의 심령에 마치 누룩처럼 우리의 말씀이 심겨져요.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말씀 끝까지 붙잡고 있다면 누룩이 어떤 변화를 일으키냐면 우리의 영과 혼과 몸 전체를 바꾸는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좌우에 날이 선 살아있는 검과 같다고 말씀하잖아요. 또 로마서 일 장에서도 마치 복음은 뭐냐면 스스로 어떤 역사를 일으키는 능력, 사람들을 구원하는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것이 마치 누룩하고 그 영적인 의미가 같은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들어갔을 때 그것이 서서히 그러나 지속적으로 생명력과 영향력을 주고 있는 것이죠. 저 여러분이 지금 이때까지 신앙의 삶을 살아오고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다 부족하지만 그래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에 있는 이유는 저 여러분의 안에 심겨진 그 누룩과 같은 말씀 때문인 것이죠. 여전히 우리가 변화돼야 될 영역이 있고 여전히 우리가 성숙해야 될 영역이 있지만 우리가 누룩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계속 품고 있다면 그 말씀은 놀랍게도 내 안에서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어, 몰랐던 것들이 이젠 누룩을 통해서 그 영역이 누룩으로 변화될 때 내 삶의 그 영역이 또 새롭게 되고 또 하나님의 것으로 바뀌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누룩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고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눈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결국에는 눈에 보이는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 그것이 천국의 비밀이에요.
이것은 개인적인 차원이지만 또 더 나아가면 이 교회가 이 땅에 하나님의 그, 어, 거룩한 통로가 교회잖아요. 교회가 이 땅 가운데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것을 볼 때 이 천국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야 되거든요. 그렇게 보면 교회의 목적이 굉장히 한 절이지만 굉장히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교회가 이 세상에서 어, 누룩과 같아야 한다는 것이죠. 마치 이 교회는 또한 여성과 여자와 같다고도 말할 수 있어요. 이 여자가 누룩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넣죠. 마찬가지로 교회가 이 땅 가운데 누룩과 같은 진리의 말씀을 넣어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이 땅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각자 자기가 속해 있는 삶 가운데 하나님이 두신 그 영역 가운데 누룩과 같은 그 진리의 삶을 살아갈 때 그 그리스도인 자체가 또는 교회 자체가 그리스도인이나 교회가 넣어둔 그 누룩과 같은 진리의 말씀 자체가 그 사회나 그 영역을 변화시키게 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겉으로 나서고 드러나고 그리스도인들이 겉으로 나서고 드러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데 교회가 진짜 회심하고 교회가 진짜 부흥된 그 나라와 국가와 사회는 변해야 되는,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교회가 여전히 사람들에게 누룩처럼 여겨지고 마치 유대인들에게 누룩이 부정한 것인 것처럼 교회가 사람들에게 부정하게 여겨지는 그 때나 그런 사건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그 누룩의 그 생명력을 잃어버리지 않을 때 교회가 또 이 여자가 가로 서말에 누룩을 넣는 그러한 어, 일을 계속 포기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그 전체를 바꾸시겠다. 전체를 바꾸시겠다고 하시는 그 은혜가 바로 이 누룩 안에 있는 또 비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작은 시작이 나중에는 영광스러운 결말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한 면은 이 여자의 역할이 한 세 가지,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여자는 섬기는 자예요. 가로 서말을 가지고 가서 그것을 부풀려서 결국에는 그 음식을 나눠주는 자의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교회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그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대리인이 돼서 진리로 섬기는 자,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바로 교회의 역할이죠. 그리고 또 그 섬김 안에는 그 먹이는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하나님의 사람, 그런 사람을 찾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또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줘야 될 가장 큰 것은 그 진리의 말씀이고 진리의 삶이에요.
겉으로 드러난 어떤 큰 행사나 사람들에게 신문에 내면서 하는 그런 구제나 어떤 그 사역이나 그런 것이 실은 교회의 진짜 역할이 아니라 교회가 진리를 나눠주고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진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짜 세상을 바꾸는 교회의 역할인 것이죠. 또 한 가지 재미있게도 이, 이 누가복음 십삼 장이 또 마태복음 십삼 장과 같은 말씀으로 똑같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관주에 보면 굉장히 의외의 그 말씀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새 스아를 음, 가루 서말을 속에 갖다 넣었다라고 하는 것은 실은 창세기 십팔 장 육 절과 이 말씀이 참 묘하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창세기 십팔 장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제 세 사람이 왔을 때, 어, 세 명의 그 범상치 않은 그 아브라함이 달려나가서 내 주여라고 말했던, 그러나 궁극적으로 보면 두 천사와, 어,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 자신이셨죠. 이 세 명을 보고, 어, 보고서 영접하면서 사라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생각해보면 되게 어처구니 없는 일이에요. 사라에게 한 말이. 왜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세 스아를 반죽해가지고 떡을 만들면 몇 인분이라고요? 백 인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세 사람을 대접하는데 이 아브라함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를 한 거죠. 백이란 의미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가득 찬 백 퍼센트의 의미, 일종의 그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세 명을 섬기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사라를 통해서 하기를 원했던 거죠. 그 세 명이 그 세 스아로 만들어진 그 구워진 떡을 다 먹었겠습니까? 어, 당연히 정말 그 중에 일부밖에 먹지 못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그 심정, 그리고 또 사라를 통해서 행하게 한 일은 어, 내가 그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섬겼던 것이죠. 그 결과가 아브라함이 어, 그렇게 섬긴 결과가 주님께 약속의 두 번째 어, 언약을 받고, 그리고 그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일 년 뒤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시게 되죠. 그리고 그것을 기점으로 아브라함이 어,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중보자가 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고, 그리고 믿음의 조상으로서 세워지게 된 거예요. 우리 자신도 천국이 우리 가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삶이 있다면 마치 우리의 삶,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전체를 주님께 온전히 어, 내 마음을 쏟아 놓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정말 하나님 나라의 영역, 천국의 영역으로 바꿔 놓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역을 가져다 놓으시는 일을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참 놀랍게도 누가복음 십삼 장의 말씀과 창세기 십팔 장의 말씀이 이렇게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표시되어 있는 것이 제 말씀을 볼 때 굉장히 어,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 섞여 넣었다라고 이제 누가복음 십삼 장에는 새번역 성경에서 표시하고 있는데, 섞여 넣었다는 표현을 어 이제 난하주에, 새번역의 난하주에는 감췄더니라고 되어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마치 이 가루 서말성에 갖다 놓은 누룩처럼 그렇게 숨겨 놓으시고 감춰 놓으신 것이죠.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지만 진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은 믿음으로 살고 자신은 진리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그 믿음으로 살고 진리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사용하셔서 그 사회와 그 공동체와 그 나라와 민족을 바꿔 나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틀 전에 삼일절을 지나왔잖아요. 요즘 얼마나 재밌냐면, 전에는 삼일절 하면 그 구국과 헌신의 상징으로 항상 유관순 열사를 늘 얘기해 왔어요. 그런데 요즘은 그 유관순 열사를 지워, 지우고 싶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계속 얘기해요. 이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삼일절에는 유관순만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 기사를 보면서 참 가슴이 아팠어요. 왜 그렇게 어, 지난 그 수십 년간 우리나라의 광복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이 어떤 나라 사랑의 국가적인 정말 모델로서 십구 세의 소녀였단 말이죠. 십구 세에 이제 순교를 당했어요. 그 소녀를 굉장히 아름답게 이 나라에 온 백성과 민족이 보면서 아, 정말 진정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길, 진짜, 진정으로 나라를 헌신하는 게 뭐, 무엇인지를 배워왔는데 그걸 이제 지우고 싶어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그 유관순 열사가 어, 하나님의 나라의 누룩이었거든요. 그 유관순 열사의 마지막 그, 어, 그 유언과 같은 말들이 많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카드로 많이 떨어져 다니는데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내가 내 코가 베이고 내 귀가 베이고 내 뼈가 다 쪼개질지라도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어, 바칠 수 있는 게 몸이 내 목숨 한 개밖에 없는 것이 참 아깝다.
그게, 그게 아쉬울 뿐이지 내 온 몸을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것이 조금도 아깝지 않다고 하는 고백을 하고 어, 이제 유관순 열사가 숨을 거뒀는데, 실은 알고 보면 유관순 열사는 굉장히 신앙이 돈독한 감리교, 감리교 청소년이었어요. 그래서 감리교의 신앙인 중에 아주 유명한 분이 유관순 열사이신 거죠. 그리고 십 대 나이에 십칠 세인가요? 십팔, 십칠 세 정도의 그 삼일 운동을 했고, 그것 때문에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처절한 어, 고문을 받으면서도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을 지킨 거죠. 그것이 실은 바로 주님이 그 나라 민족을 살리고 구원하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을 그렇게 숨겨놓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나라 민족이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칭찬하지 않지만 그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렇게 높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이 나라의 그 사회 곳곳에 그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을 숨겨놓으셔서 그것을 통해 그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정말 그 시크릿 에이전트라고 하잖아요. 비밀 요원. <laughs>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데 뭔가 그 나라를 위해서 크게 일하는 그 요원들이죠. 저는 그리스도인들을 주님께서 이 삶과 이, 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넣어두셨다고 믿어요. 어, 뭐 나는 크리스찬이다라고 뭐 이렇게 이름표를 붙이고 다니지 않아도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믿음의 삶을 살고 진리의 삶을 살고 진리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그 가루 전체를 부풀게 만드는 그런 누룩처럼 사용하실 것이다. 지금 교회가 어, 부당한 오해를 받고 또 부당한 공의롭지 않은 공정하지 않은 어, 어떤 어, 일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교회가 그것에 그것 가지고 싸우는데 우리의 영적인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고 오히려 이럴 때 교회와 성도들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누룩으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그 겨자씨 하나로 자신이 썩어지고 주님 앞에 어, 중보의 자리에 또 진리의 자리로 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바꾸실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싸우는 것이 또 그런 방식으로 세상을 바꾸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마치 초대교회도 그 로마가 다스리는 대제국에 있어서는 누룩과 같은 존재였잖아요. 마치 로마의 확장을 저해하는 요소처럼, 또 황제의 어, 그 권위를 어, 반대하는 요소처럼, 누룩처럼 마치 제거돼야 될 요소처럼 여겨졌지만 결국에는 오히려 핍박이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누룩의 영향력은 커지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영향력은 커졌고 진리의 영향력은 로마라는 대제국을 통해서 오히려 전 세계로 확장이 됐단 말이에요. 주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왔던 것이 초대교회 신앙이었다면 저 여러분도 또 지금, 지금 현 세대의 교회도 이 세상의 누룩처럼 주님 앞에 들려져서 심겨져야 되겠다. 또 한편으로는 이 땅의 교회도 이 여인처럼 온 세상에 그 누룩과 같은 진리의 말씀을 어, 어, 숨겨 놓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 두 가지 기도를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주님, 교회가 이 땅의 이 여인처럼 진리를 세상에 계속 어, 어, 불어넣는 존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동시에 내 자신이 참된 누룩처럼 지금 내가 있는 곳을 바꾸고 또 좀 진리로 바꿔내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이 시간 교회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